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실큰지 한번 먼저 시작해 주도록, BF 먼저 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오늘은 요즘 또 애니비아가 뒷배치 안하죠. 앞배치 애니비아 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문도 한번 먹어볼게. 잠깐만, 나 생각하고 있는 게 있거든. 이게 1번 안이 이거고 2번 안이 이건데 볼베덱이. 그럼 이제 이거에다 두 자리를 더 해야 돼. 기병대 아니면은 비치 받아보죠. 나르 니코 아니면은 기병대 두 개 받으면 될 때. 오케이, 좋았어. 나 문도, 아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아. 문도 애니비아 볼베 이거 뜬다. 그래도 괜찮아. 일단은 야무지게 3연패 좋구요. 뿌용뿌용. 뒤집개를 먹으면은 기병대 만들어가지고 나르랑 그거 쓰는 것보다 차라리 기병대 쪽으로 가는 게 나을 듯? 에, 대결별 패치돼서 이제 못해요. 대결별 이제 갔어. 아니, 할 수는 있는데 용이 안 나와 이제. 근데 뭐 내가 선택한 빌드업이니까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저 한없이 저도 괜찮아. 오! 잠깐만, 만나다. 아, 근데 포네가 더 낫지. 자리 늘려가면 되니까. 어차피 기병대를 하나 집어넣나 기병대 상징을 하나 비슷해. 포네 만들게요. 핑 좀 찍지마. 왜 그러는 거야. 나 포네 하나 먹은 게 죄냐? 기병대. 아, 그러니까 기병대 심장 같은 게 진짜 개사기 됐죠. 결국에 반등각 자체를 문도 쓰려면은 애니비아랑 볼베랑 최소한 4마리는 갖고 있어야 되잖아. 문도까지 활용을 하려면은 오른까지 뜨고. 그렇기 때문에 7렙 리롤에 영혼을 걸어야 돼. 진짜 모든 걸 걸고 7렙 리롤에 박살을 내야 돼. 그것만 희망이요. 아니, 한번 굴릴까? 이거 너무 맛없어. 마나가 맞아서 빨리 차. 꾸러미 먹자. 고항 나쁘지 않아요. 딜템이라고 생각하고 쓰면 될 듯. 두 대 더 맞고 7레벨에 좀 리롤을 많이 쳐봅시다. 이거 두 대 정도는 더 맞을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템사낭이 나쁘지 않아. 고항 딜템 있고 오모그 하나 만들면은 또 기병대한테 오모그 줘서 체력 복사시키면은 개사기거든요.
아니면은 어차피 문도 애니비아 쓸 거니까 하나는 쇼진 애니비아에서 뒤에 배치하고 하나는 앞 배치 애니비아 해가지고 피흡템 둘둘둘 해도 되긴 해. 이제 다음 턴에 무조건 피흡템 가져와야 돼요. 다음 턴에 무조건 쓸큰지야. 아, 1원짜리 쓸큰지 좀 맛없는데? 근데 먹어야 돼. 나 진짜 쓸큰지 필요해 이거. 오케이, 애니비아 나왔고요. 레벨업 하고요. 릴리아 뽑고요. 조금 기병대 모으면서 reroll. 애니비아 하나 더. 20원까지 reroll. 볼베.
안녕.
약간 아쉬운데? 이러면은 총검을 하나 만들게요. 애니비아가 체력이 높아야 됩니다. 무조건. 체력이 안 높으면은 뭐든지 도로 꽝이 돼요. 그래갖고 체력이 높은 걸로 피흡을 계속해야 돼. 여기다가 정손 넣을 수도 있어. 이미 거학이 하나 있으니까. 원래 대천사 같은 거 넣었는데 거학으로 녹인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가도 돼 지금 진짜 상황은. 누누. 이러면은 가지고 이렇게 해서 6비치가 가능하죠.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일단 6비치. 아직은 전설을 먹인 게 아니기 때문에 애니비아를 앞배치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갖고 천천히 앞배치해야 돼. 애니비아 한 마리 뜨기 전까지 문제가 두 배를 받을 수 없다는 거? 그거 하나 빼고는 괜찮아. 근데 지금 당장도 센데 전설이 나오면은 얼마나 세게요. 돈 수급 좋아. 자, 오른을 찾는 게 조금 과제일 듯? 오른 찾는 게. 오케이, 좋아요. 와, 진짜 미치겠네. 애니비아 오모가 하나 만들고요. 아니, 이거 그냥 오른만 찾아도 돼요. 이거 니코나르 콤보 6비치 안 쓰고 그냥 이거 땡기병대로 채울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차피 문제가 두 배라서. 만에 하나 저주받은 왕관 뽑으면은 비치고 기병대고 다 넣을 수도 있을 듯. <laughs> 스타틱 마저. 아, 근데 마저를 어차피 낮춰. 애니비아가 단결된 의지 먹기에도 시너지가 많이 없어요.
깨어나네요. 자,
이건 써야겠다. 애니비아. 이건 더블 애니비아 가자. 여기는 서풍 앞 배치하면은 좀 이기기 쉽게 돼있죠? 이거 그냥 앞에 띄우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브라움 띄우면. 그럼 바로 애니비아가 뒤에 궁 쓸 수 있기 때문에 끝났어, 끝났어. 더블궁! 문제가 두 배 애니비아 더블궁. 어떤데? 어질어질하죠?
지금까지 좋아. 일단 오른은 안 나왔지만 애니비아 지금 덱이 약하면 모르는데 결국에 강화시키는 과정에서 지금 당장 덱 상태도 약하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그게 좀 많이 좋은 듯? 되잖아요. 덱이 근거가 있어. 안 좋을 수가 없어 이거는. 야, 다 죽여버리자. 안되겠다. 이렇게 만든 거 너네들이야. 아, 다 죽여버리겠어. 아, 진짜 이러지 마. <laughs> 왜 그래 나한테. 바꾸자 이제. 일단 이런 식으로 이거 먹고요. 앞배치 뒷배치 애니비아 따로따로 쓸게요 이거는. 야, 이거 구원은 그게 안되네. 아, 이거 서풍은 죽으면은 서풍 안 뜨네. 아깝다. 이렇게 앞배치 애니비아 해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그냥. 여기서 피업템이 근데 하나는 더 있어야 돼. 피업템 하나는 있어야지 좀 효율 나오거든. 도장 하나 써버립시다. 안 죽어. 애니비아가 안 죽어. 왜냐? 총검이 피업을 해주니까. 그리고 뒤에서 애니비아가 초진으로 까딱까딱 해주니까. 여기 죽이면 굴리자. 그러니까 이게 클래식 비치 덱이잖아. 상대가 안 되죠. 야, 다른 건 인정하는데 조인 너프 안 하냐? 와, 이걸 조이빨로 친다고? 까비. 어? 이거 좋다. 이거 좀 개꿀인데? 이거 또 피바라기도 또 기똥차거든. 이게 피업템을 많이 가져가야 돼요. 자, 제 손으로 죽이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오른이랑 너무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서로 서풍 떴네. 근데 나 이거 애니비아 대천사가 아니라 거학이라 좀 볼베한테 상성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녹일만한 재량이 되긴 하거든 나도. 여기는 애니비아가 없고. 그러니까 다들 똑같이 하고 있죠. 어때 보면은 메타긴 해 지금. 메타가 이렇게 돼버렸어. 근데 약간 애매할지도? 다굴 하면 그래도 할만하지 않을까? 연장전? 거학 애니비아? 제 손으로 죽여요. 제 손으로 죽여요. <laughs> 들어가시고. 여기서 계속 무한정 reroll 굴려 그냥. 애니비아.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
거미밥이 돼줘야겠어.
오른?
난 전투로 말한다.
오른? 아이씨, 그거 샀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요렇게론? 사기병대까지 가면은 방마저 더 오르죠 또. 아니 이거 뭐 암살자가 들어오든 말든. 야 잠깐만. 야 이거 왜 못 먹었냐? 야 이거 왜 애니비아가 전설 못 먹었냐? 야 왜 체력이 1000이지? 근데도 이겼네요. 뭐 의미가 있냐? 어차피 이겼는데? <laughs> 아무 의미가 없네. 이렇게 먹어버리네. 나와라 애니비아, 나와라 애니비아. 그렇지. 애니비아 이렇게 뺄게요.
자, 날아볼까요?
이렇게 갖고 빼고 이렇게 쓰고
날아볼까요?
쓰고 이렇게 쓰고 이러면 끝. 이러면은 우승한 것 같아. 이거는 누누를 두 개 쓸 필요는 없고 레벨업해서 일깨우는 자 받으면 좋을 듯? 앨리스는 귀엽죠 이제는. 아 8렙에 일깨우는 자 넣으려고. 근데 누누 넣어도 되긴 했어. 근데 일깨우는 자 넣자. 야 체력 6000 애니비아라서 피어템 이렇게 들어두고 앞배치 해두면은 알아서 이기긴 해. 근데 이것도 아마 너프 될 가능성 좀 있을 듯?
평화를 위해.
이러면 치감을 이제 형 모렐로 하나 챙기면 되죠. 뒤 애니비아한테 넣으면 되죠. 이렇게 가면 돼. 아우솔만 서풍 배치하면 될 듯? 느려 다 보고 있었어 임마. 느려 느려 다 보고 있었지. 상대방이 배치를 바꿀 게 많아가지고 좀 빡세긴 해. 아니 상대방 value도 나쁘진 않은데. 상대방 value도 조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봐봐 아오신이, 아니 그러니까 아오솔이 지금 좋긴 한데 문제가 단일 딜러 상대로 조금 못 죽이긴 해. 이런 애니비아 같은 거나 단일 딜러를 못 잡아. 대천사랑 거학 들고 있는데 티가 안 나죠, 때리고 있는 게. 이렇게 상대가 안 된다. 타 삼성 거학이거든? 이거 상대로는 조금 취약할 수 있지 않나? 용발 브라운까지 갖고 있어가지고. 근데 피업템이 총검이랑 피바라기 두 개긴 해. 오른까지 가지고 있고. 안 된다. 야 트타로 안 된다. <laughs> 분도 애니비아 미쳤다. 어떻게 이기냐? 아 애니비아 참 너무 좋아요. <laughs> 미쳤다.
애니비아가 0tier가 되는 날이 오다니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야, 뭔데 이거 나를 무섭냐? 구인수, 루난, 수은 저거 마재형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뭐지 이 익숙한 느낌은? 마재형 유튜브에서 이거 본 것 같아. 센가 이거? 내 덱 상대로 센가? 아, 근데 이건 진짜 상대가 안 좋았어. 솔직히 나를 이 정도 비빈 거면은 내가 봤을 때 많이 비볐다고 생각해. 진짜 상대가 안 좋은 것 같아. 까비. 어쩔 수가 없었죠 이거는. 오케이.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앨리스랑 맞부딪혀도 이겼을 것 같은데? 애초에 전설 스펙 자체가 방마저랑 기병대를 복사시켰다 보니까. 그러니까 전에 볼베, 기병 볼베의 문제점은 뭐였는지 알아? 망할 용술사 챔피언을 써야 되는 게 문제였어. 근데 이거는 용술사를 안 써도 되니까 편안하다. 약간 심호스침돼요.
평화를 위해.
아찔한데? 삼성 브라운? 나 이거 배치 하나도 안 한 거거든? 일부러 안 보고. 요거 상대해 봅시다. 여기 상대 궁금하긴 해요. 근데 이게 오른 궁 맞으면은 공속 감소가 50%가 있거든? 그게 좀 내가 봤을 때 크긴 하거든? 배치는 해야겠다 그래도. <laughs> 야, 용발 삼성 뚫기 개빡세다.
뭐지?
<gasps> 여기 이게 맞냐? 아, 이게 맞냐라는 말밖에 뭔가 말 못하겠는데? 이게 맞아? 아무거나 먹어요. 뭐 먹는 의미가 없긴 해.
Nope.
아, 방심하지 않고 아웃을 뛰어버렸죠. 근데 이거는 아까 싸워봤다시피 그냥 이기긴 해. 전투구도에서 애초에 아우솔을 애니비아를 못 녹여가지고 그냥 싸워도 이기긴 해. 거기다가 이게 총검 애니비아가 진짜 좋은 게 아군을 힐해주는 게 유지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뒷 애니비아랑 오른이 안 죽어. 그러니까 오른이 안 죽는 게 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 총검 애니비아. 오. 결국에 이거를 어떻게 잡냐고. 이거를 못 잡잖아. 마지막 나르 볼. 아, 이걸로 하자. <laughs> 야, 이걸로 하자, 이걸로. 이거 좋다, 이거. 문제가 좀 많은 구도인데? 문제가 조금 약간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나를 진짜 매섭기네. 형 짐승 속을 들어가 있어가지고 은근히 개빡세. 3전설 3기병밖에 없어. <laughs> 이게 아무튼 이렇습니다. 문도 전설 덱은 뭐다? 근본이다. 완성되면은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다. 오케이, 이상으로 문도 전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야스 떼봉.